아니요. 네? 네. 아, 오랜만에 왔어요. 아, 그래요. 처음 본 거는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한 주 잘 지냈어요? 한 주 동안 감사한 제목들이 많이 있었나요? 어제는 큰 태풍이 이 땅을 지나갔어요. 그쵸? 우리가 있는 이곳을 지나갔는데 그런 태풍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음에 감사드려야 해요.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짝, 짝, 짝! 자, 우리 하나님께 저희 지켜주셔서 저희 예배 드릴 수 있게 오늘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박수 올리고 같이 설교 듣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박수. 자, 우리 같이 오늘 설교 제목 간단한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성령의 열매. 자, 오늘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함께 나눌 텐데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두 절 찾아볼게요. 네, 그리고 혹시 괜찮으시면 옆에 선풍기 좀 조금만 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많이 더워하는 것 같아요. 자, 갈라디아서는 갈이라는 단어를 찾으면 쉽게 찾을 수 있죠. 갈. 그걸로 찾은 거는 간치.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책 가지고 온 사람 중에 아직 못 찾은 사람만 손 드세요. 성경책 있는데 아직 못 찾았어요? 네, 그런 사람 없으면 박수 두 번 시작, 짝, 짝. 박수 세 번 시작, 짝, 짝, 짝. 박수 다섯 번 시작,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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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느리게 박수 다섯 번 시작. 자, 다 찾은 친구들만 아멘. 작은 소리로 아멘. 세상에서 제일 작은 소리로 아멘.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소리로 아멘. 자, 그럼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과 지금 이제 믿고 난 후를 생각해 보았을 때 무엇이 가장 많이 달라졌나요? 얘기해 볼 수 있는 사람. 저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나고 나서 이렇게 달라졌어요. 은서. 집중! 따라서 집중! 다시 크게 집중! 은서 무엇이 달라졌나요? 아, 모르겠어요? 무엇이 달라졌나요? 헉, 양보를 많이 하게 됐군요. 우리 은준이는. 축구랑 게임을 잘하게 됐나요? 짜증이 별로 안 난대요. 예수님을 믿고 난 후. 또 어떤 것이 달라졌나요? 이 두 친구만 얘기할 수 있나요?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은 내가 예수님 믿기 전과 믿고 난 후 별로 달라진 것이 없나요? 그냥 무슨 얘기하고 싶어요? 집중력이 좋아졌어요? 오, 그럴 수 있죠. 그런데요, 저는 달라진 것이 없어요 하는 많은 친구들 실망하지 말아요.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부름을 받아 얼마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지 아나요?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몇 년 동안 따라다녔는지 아나요? 수천 년? 그렇게 오래 살진 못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몇 년 따라다녔는지 아는 사람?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종민이. 3년! 딩동댕동. 열매 한 개. 열매 한 개.
3년 동안 따라다녔어요. 3년 동안 예수님을 그냥 학교 다니는 것처럼 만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과 같이 아침부터 같이 일어나고 같이 아침밥도 먹고 점심밥도 먹고 예수님이 쉬하러 가면 같이 쉬도 하고 <laughs> 예수님이 코 골면서 주무시면 같이 옆에서 같이 자고요. 같이 목욕도 하고요. 그냥 3년 동안 한시도 빠지지 않고 예수님과 붙어 있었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가장 가까이서 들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 고치는 것, 죽은 사람 살려냈던 것, 귀신 들린 사람 귀신 떠나게 했던 것, 제자들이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봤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제자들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하지만 그랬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자, 군병들에게 끌려가시자 어떻게 했는지 아나요?
도망갔어요.
그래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들 걸음아 날 살려라 그러면서 도망갔어요. 그리고 난 예수님 제일 좋아했던 베드로는 심지어 나 예수님 잘 몰라, 난 그런 사람이랑 아무런 관계없어, 나한테 물어보지 마 이랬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보며 제자들은 생각했어요. 아, 우리가 속았네, 속았어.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닌 우리 세월, 우리 시간 정말 아깝다. 아, 후회돼, 후회돼. 이렇게 생각했어요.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3년 동안 예수님과 항상 함께했지만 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언제 바뀌었는지 아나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들이 바뀐지 않아요? 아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와, 귀신이다 이랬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신 걸 못 믿겠는데 한 번만 만져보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이 제자들이 언제 바뀌었냐면요, 바로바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이랬던 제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냐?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님을 만나게 된 순간부터 바뀌게 되었어요. 성령님을 만나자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이런 모습이었던 제자들이 확 바뀌게 되었어요. 성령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렇게 찌질한 모습으로, 야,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거야? 내가 앉을 거야. 넌 나보다 예수님께 사랑 덜 받잖아. 넌 나보다 밑에 돼. 내 부하하면 되겠다. 이렇게 서로 싸우던 제자들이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런 욕심을 다 버릴 뿐만 아니라 목숨을 걸고, 내 목숨을 걸고 나 죽어도 상관없어요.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어도 상관없어요 하고 목숨을 걸고 세상, 세계 방방 곳곳으로 나아갔어요. 그리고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매를 맞고요, 침뱉음을 당하고요, 욕을 먹고요, 감옥에 잡혀도 그들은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전했어요. 끝까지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러다 하늘나라에 갔어요. 친구들, 이들이 이렇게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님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나요? 예수님과 동일한 일, 예수님과 똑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이들이 예수님을 전할 때 걷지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일어나 걸었어요. 뛰었어요. 듣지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듣게 되었어요. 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정상인이 되었어요. 이들이 예수님을 전할 때 1,000명, 2,000명, 3,000명, 4,000명, 5,000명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는 일이 일어났어요. 바울도 같은 일을 겪었어요. 바울은 예수님 믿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돌아다니는 사람이었어요. 몽둥이를 들고서 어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있나 하면서 돌아다녔죠. 눈앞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서 죽어가는 애도 하하하 그럴만하지, 아, 맞아도 썩어 하며 눈 하나 깜짝 안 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포악한 사람이었다. 포악해. 포악한 게 뭔지 알아요? 아주 폭력적이라는 거예요. 아주 폭력적. 그렇지. 닥치는 대로 잡고 닥치는 대로 때리고 아주 포악한 사람. 또 살인자였다고 얘기해요. 그래요. 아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에 몇 명을 죽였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나요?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자신이 갖고 있는 지식, 생각, 그동안의 삶, 그리고 갖고 있는 재산도 많았는데 그런 것들이 다 쓸모없는 쓰레기와 같다고 고백했어요. 이런 건 다 쓰레기야, 다 필요 없어. 그리고 나에게 오직 보물은 예수님만 있어. 예수님만이 유일한 보물이야. 예수님만이 내 자랑이야. 라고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성령님을 만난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 삶에 이렇게 커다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경은요, 성령님에 대해서 구구절절히 얘기하지 않아요. 성령님은 이런 분이야, 저런 분이야, 이런 이런 마음을 갖고 계셔. 이렇게 구구절절히 우리한테 설명을 잘하지 않아요. 설명이 아주 간단하죠. 대신 이렇게 말해요. 성령님은 만난 사람만이 압니다. 성령님은요, 만난 사람만이 알아요. 성령님을 만나지 않으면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성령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건 성령님을 만난 사람을 보면 알게 돼요. 성령님을 만난다는 건 우리에게 아주 큰 변화를 일으키죠. 우리가 절대 경험하지 못했던 일이에요. 성령님이 아니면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변화죠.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매일 부모님의 잔소리를 듣지요. 어떤 잔소리를 들어요? 숙제해라.
빨리 일어나라.
양말 좀 제대로 벗어놔라.
빨리 일어나라.
빨리 일어나라. 밥 좀 골고루 먹어라.
옷 좀
옷 좀 세탁기에, 세탁방에 좀 넣어놔라. 분리수거 좀 해라. 방 청소 좀 해라. 정리정돈 좀 하라. 이런 <laughs> 박수 두 번 시작. 자, 우리 친구들 수도 없는 잔소리 들으며 살아가죠. 근데 솔직히 말해봐요. 그 잔소리가 우리 친구들을 변화시키던가요? 잔소리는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해요. 우리 친구들 무슨 일이 딱 생겼을 때 어떤 게 옳은지 어떤 게 그른지 알아요, 몰라요? 진짜 몰라요? 사람이면 다 아는데. <laughs> 우리 친구들 어떤 일을 딱 마주했을 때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옳지 않은지 알죠?
네.
하지만 항상 옳은 일을 하며 살아가나요? 내 앞에 숙제가 딱 놓여져 있을 때 하는 것이 옳다는 걸 알고 있죠? 하지만 항상 해요?
아니요.
내가 게임을 엄마랑 1시간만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1시간만 하고 딱 멈춰야 되는 걸 알고 있지만 딱 멈춰요? 우리는요, 박수 두 번 시작, 짝, 짝, 박수 세 번 시작, 짝, 짝, 짝. 우리는 알아요. 우리는 잔소리를 듣지 않아도 알죠. 우리는 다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유치원만 다녀도 저기는 예봄이도 뭐가 착한 일이고 옳은 일인지 어떤 게 나쁜 일인지 알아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한 대로 사나요? 아니, 그렇게 살지 못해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해요.
그럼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조금 더 나 자신을 더욱더 채찍질 해야 될까요? 아, 사랑아, 너 제대로 살아야지. 바르게 살아야지. 너의 것을 다른 사람한테 나누면서 살아야지. 더 누워있고 싶더라도 게으름 피우면 안 되지. 벌떡벌떡 일어나서 일해야지. 학교 가야지. 수업 시간에는 장난치면 안 되지. 공부해야지. 집중해야지. 이렇게 나 자신 스스로를 자꾸만 훈련시키면 그렇게 멋진 사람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어떻게 해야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죠? 성령님을 만나야 돼요. 성령, 누구를 만나야 한다고요? 크게 따라해봐요. 성령님. 성령님. 우리 친구들은 그리스도인인가요? 그냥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오늘은 그리스도인 되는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아직 그리스도인 되지 않은 거예요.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성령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우리 친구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아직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그럼 성령님을 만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변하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9가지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얘기해요. 이 마음밭에 9가지 열매를 맺는데요. 자, 우리 어떤 열매를 맺는지 오늘 읽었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첫 번째 맺게 되는 열매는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라는 열매는 이 나머지 8가지 열매를 모두 갖고 있는 거죠. 사랑의 열매를 맺으면 나머지 열매를 다 맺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 사랑은요, 남녀 간의 사랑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처럼 이렇게 매일 말썽 부리고 약속 안 지키고 부모님과 선생님께 꾸중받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 사랑하세요? 안 사랑하세요? 사랑받을 만한 사람만 사랑하세요? 아니면 뭐 저런 사람을 사랑하셔? 이런 사람까지 사랑하세요?
뭐 저런 사람까지 사랑하죠. 저런 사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저런 사람. 그런 사람까지 하나님 사랑하세요. 성령님을 만나면 그런 사랑을 갖게 된대요. 뭐야, 뭐 저런 친구랑 친하게 지내. 이런 친구까지 사랑하게 되는 마음을 갖게 된대요. 쟤는 친구들이 다 싫어해서 같이 안 노는 친구인데, 근데 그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대요. 그게 바로 첫 번째 성령의 열매. 두 번째는 희락이에요. 희락이 뭘까요? 한자라 너무 어렵죠? 희락을 따라해볼까요? 기쁨, 기쁨. 성령님을 만나게 되면 막 기뻐져요. 우울했던 사람이 맨날 한숨 쉬고 힘들어, 인생은 고달파 했던 사람이 성령님을 만나면 너무 행복해, 즐거워, 기뻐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열매 따라해볼게요. 화평, 화평. 화평은 두 번, 박수 두 번 시작. 자, 화평은 뭐냐면 혼자 평안한 게 아니에요. 자, 여기 있는 친구들이 맨날 맨날 싸워요. 그런데 성령님을 만난 사람이 딱 은준이가 딱 여기 사이에 들어가면 화해를 하게 돼요. 싸우지 않게 돼요. 이게 바로 화평의 열매. 네 번째, 오래 참음. 오래 참음. 그럼 뭘 오래 참는 걸 의미할까요? 더운 걸 오래 참는 마음, 화가 난 걸 오래 참는 것. 이때 말하는 오래 참음은요, 하나님을 위해 받는 시련을 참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친구들이 저를 왕따시켜요. 이런 걸 참을 수 있게 돼요. 나 하나님 믿어가지고 내 거 어쩔 수 없이 나눠주는데 너무 아까워요. 이런 마음을 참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걸 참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따를게요. 자비. 자비. 자비는 너그러운 마음을 의미해요. 친절한 마음이에요. 성령님을 만난 사람은 친절해요. 너그럽고요. 따뜻해요. 성령님을 만난 사람이 나 저 선생님 보면 마음이 너무 따뜻해져. 저 선생님은 진짜 사랑이 많은 것 같아. 이렇게 느껴지는 선생님 있나요? 그 선생님은 자비의 열매를 맺고 계신 거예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이거 좀 어려워요. 따라해볼게요. 양선. 양선. 양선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성령님을 만난 사람은 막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요. 막 다른 사람을 막 돕고 싶어요. 떠드는 친구를 이렇게 조용히 시켜주고 싶어요. 이렇게 도와주고 싶어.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
막 몸이 불편한 친구를 돕고 싶어요. 이런 건 양선의 열매예요. 자, 그 다음 딸게 충성. 자, 여기 충성이 있어요? 자, 충성이 뭐예요? 충성. 충성이에요? 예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그 다음 온유. 자, 온유가 뭐예요? 조온유가 온유야. 조온유. 온유가 뭐예요?
저요?
아, 온유가 온유도 잘 몰라요? 아, 그래요? 잘 들어요? 온유는 부드러운 태도예요. 예수님은 온유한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온유는 누구 같은 사람이어야 돼요? 예수님 같은 사람이어야 돼요. 자, 마지막 따라할게요. 절제. 우리 절제의 열매를 맺어요. 절제. 절제가 뭐예요? 절제. 절제 뭐예요? 맞아요. 절제는 멈추. 박수 두 번 시작. 자, 자. 절제는 욕심을 이겨내는 힘이에요. 엄마와 약속한 시간을 지나고서도 계속 게임을 하는 친구가 아, 그래, 게임 이제 그만해야지 하고 참는 거. 이게 바로 절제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는 이렇게 9가지의 열매를 알아보았어요. 우리 친구들의 삶에는 어떤 열매가 맺히고 있나요? 이 중에 한 개라도 맺히고 있나요? 어떤 열매 맺히고 있나요? 그래. 박수 두 번 시작! 자, 자. 하지만 잘 들어요. 성령의 열매는 단 한순간 다 맺어지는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서서히 성령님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씩 하나씩 맺어지는 열매예요. 하지만 죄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죠. 야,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절제 안 해도 돼. 욕심 부려. 친절하게 대하지 마. 그냥 네 마음대로 기분 나쁘면 나쁘게, 성질나면 성질나는 대로 그렇게 다른 사람 대해. 오래 참지 마. 못 참겠잖아. 그냥 에이 못하겠어 하고 포기해. 사단은 우리에게 계속 계속 유혹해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자, 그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땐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야 돼요. 이 성령의 열매는 누구를 만난 사람만 맺는 열매라 했죠?
대답이 너무 적어요. 누구를 만난 사람은 될까요? 이 열매를 계속 더 맺어가려면 누구와 더 가까이 지내면 될까요? 성령님. 성령님과 붙어있는 사람은 이 열매를 맺을 수 있대요. 지금 몇 월이죠? 몇 월이에요? 9월. 이제 조금만 있으면 12월이 될 거예요. 12월이 되었을 때 이 열매 중에 조금 더 많은 열매가 우리 친구들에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오늘 안 봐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게, 전도사님 기도 따라 같이 기도할게요. 성령님, 성령님께 꼭 붙어서 성령의 열매를 더 많이 맺는 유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